혹시 요즘 따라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피곤이 쉽게 쌓이지 않나요? 그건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장이 이제 좀 쉬고 싶어 라고 말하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의 70%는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기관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두 번째 뇌라고 불리죠. 장이 건강하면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되어 기분이 한결 밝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반대로 장이 지치면 피로가 쌓이고 아무 이유 없이 짜증이 늘고 잠도 깊게 들지 못해요. 좋은 음식을 먹고 웃고 잘 자는 것. 사실 이 모든 건강의 시작은 장 건강에서 비롯됩니다. 장이 편해야 진짜 마음이 편하고 속이 건강해야 삶이 단단해집니다. 오늘 하루 내 장에게도 휴식을 선물하세요. 따뜻한 물 한 잔, 천천히 씹는 식사, 그리고 스스로를 위한 작은 여유 한 모금. 몸이 편해야 마음이 웃습니다. 여러분의 속은 오늘 안녕하신가요?
Generate by AI.